결혼이 뭔지 아니? 좋아하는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사는 거야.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잠도 자고.
장에서 꾸룩꾸룩하니 움직이는 그런 느낌 느끼신 적 있으세요?
다른 사람 절대 알면 안 된다고.
밖에서 온 사람들이 말 건다고 일일이 대답하지 마.
여긴가?
걔 지금 어디에 있어?
여기 누구 방이야?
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아, 빨리 타라니까? 아, 얘가 왜 이래?
잘 아시잖아요. 이곳 시설에 있는 애들 상태.
꺼져.
근데 이 남자가 누구야?
저는 다 법적 절차를 밟아서 하는 겁니다.
저 아이들 우리 식구예요. 저는 제 아이들 보호자고.